저는 박진영 씨를 좋아하는 게 진실, 성실 막 이런 걸 얘기를 하잖아요. 노력 이런 거 얘기를 하는데 왜 그러냐면은 가수들을 키워봤더니 막 나쁜 짓 하고 술 먹고 담배 피고 뻘짓하고 하는 애들 많아. 근데 그런 애들이 잘 되냐 안 되냐? 잘 돼. 잘 돼. 노력 조금만 해도 잘 되는 애들이 많아. 근데 내가 원하는 거, 박진영이 원하는 거는 그런 애들이 10년, 20년, 30년, 40년 동안 할 수 있다는 거야. 없다는 거야. 그냥 반짝하고 만다는 거야. 그러니까 스타들이라고 하지, 스타. 반짝하고 별이 반짝 빛나고 마는 거야. 우리는 투자도 어떻게 해? 반짝하고 마는 거야? 아니야. 이거를 지속으로 쭉 가야 돼. 그럼 어떻게 해? 나도 현금도 있고, 어? 이 하나가 대박이 났어. 그럼 이 주식도 엄청나게 돈을 벌고 내 현금도 아직도 있어. 그러면 이거 주식을 좀 처분하면 현금이 엄청 많아지네? 그러면 이제 거기서 또 10,000원에서 그 계속 굴레를 하는 거야. 이게 한 번만 이 그 부자의 굴레, 이 제가 말하는 이 책에서 나오는 것들만 한 번만.